뭐야? 저기요, 선생님. 안 맞을 거라 생각해? 어, 뭐야? 어? 뭐야? 어? 뭐야? 이상하다? 아니, 어? <laughs> 뭐지? 아니, 잠시만. 아, 이거 너무 당황스러운데? 이게 뭐야? 진짜 여기 이, 이 얇은 틈을 들어갔다고? 어, 들어간다. 어? 잠시만. 어? 에이, 에이. 뭐야, 어떻게 는 거야? 이상하네. 고인물, 고인물. 어, 저기 있다. <clears throat> 이상하다. 오백 살 정도 살면은 힘들지 않을까? 어, 뭐야 이거. 한 발 두 발 던지고 오른쪽으로 살짝 옮, 옮긴 다음에 한 발 두 발 던지고 한, 아마 제가 가까이서 리드 샷 할 때 그런 식으로 할 텐데. 아마? 아직 안 나갔네? 어, 깜짝이야. 어씨, 깜짝이야. 아니, 사, 사플이 안 되니까 너무 놀라네. 아니, 버그인가? 아니, 사람 없는 줄 알았는데 왜 있어? 저기도 있어. 아, 놀랐잖아요. <laughs> 아, 이래서 사플이 안 되면 무섭다. 아, 내 심장. 네? 이상하다. 밖에 자꾸 번쩍이, 번쩍이는데요? 어, 뭐야. 뭐지? 건물 위에 쳤나? 이건 또 뭐야? 음, 여기서 여기에다 던지면, 여기에다 던지면, 와, 설마 대머리 아니라고 안 살려주는 거야? 그런가? 됐다. 이상하다. <laughs> 이상하다.